섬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바다와 하나가 되어 바다와 함께 살아온 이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그곳. 바다의 생명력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힐링 여행지. 하지만 그런 제 걱정을 날려버리듯 어머님들은 바닷속을 자유자재로 누비고 다니십니다. 매물도 앞바다는 물이 맑고 아름다워 스킨스쿠버 동호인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움 이상의 풍요로움을 안겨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오늘따라 유독 파도가 높아 거센 물살에 잠수가 쉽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어머니들은 그물이 가득 찰 때까지 몇 번이고 깊은 물속을 드나드십니다. 그렇게 어머니들이 물질을 하시는 사이 무태서 태어나 바다에서 살아가는 해녀들. 이들에게 섬은 육지와 바다를 이어주는 인생의 작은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일지도 모릅니다. 보이고요. 빨간 빛깔 뽐내는 멍게도 있네요.
야전에 나왔을 때 만들 수 있는 긴급 드립커피. 그냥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이렇게 넣고 물만 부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을 위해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